In His Word 오월 구일 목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큐티인 본문 구약성경 호세아 구 장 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구 장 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 드리지 못하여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예언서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요, 이제 예레미야, 에스겔, 뭐 이사야, 호세아, 미가, 나훔, 하박국 이런 예언서 책들을 보면 비슷한 구조가 이제 반복이 됩니다. 어떤 구조냐? 하나님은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방향전환해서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바라시고 계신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간곡한 구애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없다고 생각하고 저버리고 죄를 짓고 살아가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저버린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형벌, 그 죄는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등장하죠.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이런 표현이 등장해요. 그러니까 새 포도주를 마실 수 없다. 삼 절 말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땅에 거주하지 못한다라는 내용이 나오죠. 자, 그래서 보시면 이집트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살 수 없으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살 수 없으니 <clears throat> 이집트로 피신한다는 내용, 그리고 앗수르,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그 나라에서 더러운 음식, 그러니까 하나님께 바쳐진 음식이 아니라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으면서 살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자, 무슨 말이냐? 결국에 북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이제 남쪽에서는 이집트가 치고 북쪽에서는 앗수르가 쳐오는 그런 공격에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곳으로 끌려가게 되면, 이집트나 아시리아 같은 제국으로 끌려가게 되면은 하나님께 어떤 포도주를 제물로 드릴 수 없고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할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 말씀하고 계세요. 다시 말해서 만약에 너희가 포로된 땅에서 나를 위해 내 마음을 달래기 위해 예배를 한다 해도 이미 내 마음은 다쳤다. 너희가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라는 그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다 라는 표현이 나와요. 자, 다시 말하자면 새번역 성경의 말씀으로 오늘 호세아 구 장 사 절 보니까 이렇게 표현이 돼 있더라고요. 이 사 절에 대해서 초상집에서 음식을 먹는다. 그리고 이것을 먹는 사람들은 부정해질 거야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먹는 음식은 결코 그러니까 허기, 허기진 배를 채울 수는 있어요. 음식을 먹으면 배가 차니까 허기를 해결할 수 있죠. 그러나 결론적으로 이거는 근본적인 배고픔을 해결하지 못하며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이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릴 예배의 그 제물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근본적인 배고픔 채울 수 없고 그 우리의 근본적인 필요를 채울 수 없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등장하죠. 여호와의 절기, 명절의 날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 이게 뭐냐? 그러니까 여호와의 절기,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정하신 그 절기들이 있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념일입니다. 기념일. 그 기념일은 이스라엘과 하나님께 매우 중요한 날이죠. 기념일을 우리도 잘 챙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날에도 하나님 이렇게 표현하신 거예요. 너희가 이 기념일에도 하나님께 너희가 드릴 수 있는 게 없다. 기념일을 지키려면 뭔가 이렇게 음식을 하든지 뭐 선물을 준비하든지 같이 시간을 보내잖아요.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냐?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부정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너희들 아무것도 못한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결국에 하나님의 심판을 돌이킬 수 없어요. 육 절 말씀을 보세요. 멸망을 피해서 이집트로 갈지라도 결국엔 그 땅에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거야. 그리고 너희들의 소중한 것들을 사용하지 못하고 너희는 무덤에 갇히게 된다. 묻히게 된다. 라고 지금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실까? 제가 보니까 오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오늘 말씀 구 장 칠 절에서 팔 절 세 번의 성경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이스라엘아 알아라. 너희가 보복을 받을 날이 이르렀고 죄 지은 만큼 벌받을 날이 가까이 왔다. 너희는 말하기를 이 예언자는 어리석은 자요 영감을 받은 이 자는 미친 자다 하였다. 너희의 죄가 많은 만큼 나를 미워하는 너희의 원한 또한 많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팔 절 하나님은 나를 예언자로 임명하셔서 에브라임, 북이스라엘이죠. 지키는 파수꾼이 되게 하셨다. 너희는 예언자가 가는 길목마다 덫을 놓았다. 하나님이 계신 집에서 마저 너희는 예언자에게 원한을 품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제 정신 차리라고 예언자들을 보냈습니다. 왕들에게, 지도자들에게 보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울리고 있음에도, 선포가 됨에도 그 콧방귀를 낀 거죠. 아유, 어디 한번 말씀을 보십시오. 한 귀로 듣고 저는 한 귀로 흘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행동한 거예요. 호세아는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잘 믿고 이 나라를 잘 유지하기를 원했어요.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 그런데 이 말씀을 들었던 지도자들, 뭐 왕들, 뭐 사람들은 공격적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이게 뭐냐? 어? 나한테 잔소리 그만해라 이거죠. 원한을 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듣기 좋은 소리는 써요. 근데 그걸 듣고 아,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과 어디 한번 떠들어 보십시오. 라고 하는 거에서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그래서 그 원한을 품은 마음으로 예언자들에게 막 돌을 던지고 예언자들을 막 죽이려고 했습니다. 십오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들의 악이, 모든 악이 길갈이라는 도시에 있다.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강을 들어가기, 들어 건넌 후에 그 첫 번째 진을 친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요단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탈출해서. 그리고 그 첫 번째 진을 쳤던 장소가 길갈이라는 도시입니다. 여호수아서에 보면 잘 나와 있거든요. 이거 여호수아를 보면, 서를 보면 이곳에 길갈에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념비를 세우고 유월절을 지켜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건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이후에 이 땅에다 뭘 하냐? 길갈이라는 도시에 우상과 신전들을 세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시작점에서 하나님은 너희 이렇게 시작했는데 지금 너희 그 시작점에 우상, 너희 근본적인 죄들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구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거기다 우상과 신전을 세웠기 때문이죠. 그리고 내가 이제 그거를 다 허물고 쫓아내겠다라고 하나님은 강력하게 선포하세요. 사랑하는 예능 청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막는 것들이 많죠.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아, 죄들이 막 나를 움켜잡아요. 너 이 죄 있잖아. 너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못 나가. 라고 이렇게 우리 움켜잡는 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거 그냥 내비두실 거 아니지 않습니까? 과감히 떼어버리시고 제거하십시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세요. 우리의 근본과 우리의 뿌리는요, 죄가 아닙니다. 세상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근본이시고 우리의 삶의 뿌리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잊지 마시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세요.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백 퍼센트 옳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허투루 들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서는 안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 아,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라는 것을 귀담아 들으시고 그 말씀 붙잡고 나아가십시오. 그 말씀에 생명이 있고 그 말씀을 들어야만 우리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처소, 그 장소, 그 땅에 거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큐티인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는 사랑하는 예능의 모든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붙잡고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고, 새기며 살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오늘도 그 말씀을 마음에 심고 살아가는 예능의 모든 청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열고 그 말씀을 아멘하고 받아들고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님의 신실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